5월 한 달 동안 영상 업로드 될 때마다 선착순 댓글 30분 중에서 5분을 추첨해서 다얼유 스위치 찍먹팩 한 세트씩을 보내드립니다. 찍먹팩 스위치는 다얼유의 A104 프로 플렉스 제품에 기본 장착되는 스위치입니다. 이벤트 참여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keyboard build streamer 승업입니다. 오늘은 HIEXA V 시리즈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IEXA V 시리즈는 이렇게 뭐 75% 배열, 그리고 tenkeyless, number pad, 그리고 65% 배열을 이렇게 한 번에 판매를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판매를 하고 65% 배열 색상 정하고 75% 배열 색상 정하고 80% 그러니까 tenkeyless 배열 이거 win키냐 winkeyless냐 선택을 하고 tenkeyless랑 패드랑 이게 색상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예, 색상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요. 간단하게 특징으로는 상하판 결합 방식이 볼 캐치 방식입니다. 여기서 이거를 끼워주는 거고요. 그리고 daughterboard를 손으로 직접 연결할 필요가 없이 이렇게 자석으로 붙는 방식, 굉장히 획기적인 방식이죠. 예, 거기다가 PCB gasket, plate gasket, 그리고 top mount 방식, 이렇게 세 가지 빌드를 할 수가 있고요. 예, 그 외에 무선까지 되고 hot swap도 되고 거기다가 블루투스 2.4G 모드, 무선 모드 다 되고요. VIA mapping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보강판은 flex cut이 안 들어간 non flex cut 폼 보강판입니다. 폼 재질이라는 겁니다. 또 가격 살펴보면은 이거 브러쉬 버전이랑 미러 버전이 있죠. 스위치 추가되는 걸 떠나가지고 브러쉬, 그러니까 샌딩 버전이 제일 저렴하고요. 미러, 반짝반짝거리는 미러 무게추가 조금 더 비쌉니다. 이거 무게추는요, 여기 지금 은색으로 빛나는 keyboard 뒷면 있잖아요. 여기 부분 그 표면 처리를 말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이 구성을 한 번에 이렇게 구매를 하는 거고, 보시면은 65, 75, 80, 거기다가 패드에 스위치 500개, 요거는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죠. 요렇게 구매가 가능한 좀 약간 특이한 방식이에요. 예, 이 방식이 되게 생소한데 어쨌든 간에 사람들이 이거를 그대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keyboard family, legion, 길드를 만들어 가지고 내가 65%랑 80 가질 테니 너는 뭐 75%를 써라, 뭐 이런 식으로 뿜빠이 해가지고 지금 대충 가격 나눠가지고 소비자들이 구매를 한다고도 합니다. 예, 어쨌든 간에 제가 모든 거를 다 받은 건 아니고요. 요거 65% 배열 하나 받고, 그리고 스위치 옵션도 하나 받았거든요. 이 tactile 스위치. 요거 지금 바로 언박싱 해보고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배열만 다르고 그 키보드의 뭐 구조라던가 그런 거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리뷰하면 된다고 들었습니다. 예. 자, 이거 박스를 이렇게 따주고요. 이 박스 자체가 그냥 패키지입니다. Thank you for your choice. 자, 오, 이런 식으로 바로 들어와 있네요. 전부 다 빼볼게요. 오, 이렇게 이야, 케이스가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식입니다. 그래가지고 보관할 때는 여기다 이렇게 그냥 놓고 보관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 구성품 바로 살펴볼게요. 실리콘 가스켓 삭스와 실리콘 덤벨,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는 두 가지 결합 방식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PCB에 이놈을 끼우면은 가스켓 삭스 방식이고, 보강판 플레이트에 이놈을 끼우면은 덤벨 가스켓 방식이 되는 거죠. 저는 덤벨 가스켓 방식은 좀 답답한 키감이 나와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 HIEXA 키보드는 어떨지 조금 궁금하기도 하네요. 그리고 top mount로 빌드할 때 필요한 파츠들이 있고요. 여분 나사와 2.4G 무선 커넥터, 그리고 keyboard 하판에 붙이는 foot pad, 그러니까 bump-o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POM, 폼 재질의 보강판, POM plate입니다. 폼 보강판 같은 경우는 약간 PC보다는 약간 덜 쏘는 음색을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flexible하고 좀 낭창낭창한 음색을 내어줍니다. PC 보강판보다는 덜하지만 그래도 조금 튀는 소리를 내어주는 보강판입니다. PC 보강판보다는 조금 얌전합니다. 그리고 tri mode가 되는 hot swap PCB 기판이고요. 이렇게 까가지고 조심스레 빼주겠습니다. 오, 예, 스위치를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hot swap 기판이고요. keyboard 무선 컨트롤 위한 toggle 스위치는 여기 Caps Lock 옆에 위치해 있네요. 그리고 뒤집으면은 이쪽에 선 있잖아요. 요게 자석으로 그냥 결합이 딱 됩니다. 이 방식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저렴한 제품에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는 제품에도 이게 채용되어 있어서 정말 좋네요. 이게 daughterboard 연결하는 게 사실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정말 어떤 사람이 아이디어를 낸 건지, 예, 정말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드디어 키보드입니다. 이렇게 비닐로 포장되어 있어가지고 칼로 뜯어줄게요. 쫙. 야, 이 짙은 보라색인데 되게 괜찮지 않나요? 옆 사이드 느낌 좋고요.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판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비닐 한번 뜯어볼게요. 비닐을 걷어내면은, 오, 야, 이거 색깔 예쁜데요? 살짝 이렇게 제 얼굴 싹 비치는 거 보니까 이거 black mirror PVD 같습니다. 예. brushed라면 이게 약간 무광처럼 되어 있을 거고요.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거. 오. 예, 여기에는 HIEXA 로고 박혀 있고요. 지금까지 인상으로는 이게 신생 브랜드인데 되게 괜찮네요. 가공 같은 것도 되게 깔끔하고 지금 이 색상, 이 보라색 색상도 와, 이거 예, 색깔 잘 냈습니다, 이거. 예. 오. 요거 기스나지 않게 바로 foot pad 붙여줄게요. 이 foot pad는 두 가지 컬러 중에서 선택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그냥 검은색으로 갈까? 아니면은 좀 약간 튀게 하얀색? 두 개 다 한번 붙여볼게요. 짜잔, 이렇게 지금 붙였는데요.
뭐가 나온 것 같으세요? 아, 뭘로 하지 이거? 예, 깔끔하게 블랙 컬러로 선택을 했고요. 자, 이렇게 뒤집으면은 여기 있는 부속품들 조립하면서 간단하게 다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볼 캐치 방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렇게 그냥 들어주시면은 키보드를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 여기에 이렇게 공이 두 개 있잖아요, 볼이. 이런 방식 때문에 볼 캐치 방식이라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상판을 이렇게 쑥 끼워주는 거예요. 상판 안쪽에는 이렇게 볼에 딱 끼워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부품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은근히 뭔가 커스텀다운 키보드네요. 아, 커스텀 키보드가 맞죠. 예. 요 페트 필름은 기판 위에 올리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는 것 같고요. 지금 요것도 이쪽에 이렇게 깔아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기판에다가 stabilizer를 장착해 볼게요. 기판과 스위치 사이에 들어가는 스위치 패드를 이렇게 올려주고 stabilizer를 빌드해줘도 되고요. 요거는 이렇게 전부 다 뚫려 있기 때문에 stabilizer 먼저 조립을 한 다음에 끼워 넣어 줄 수도 있는 그런 구조로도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만든 사람이 나름 키보드를 많이 만들어 본 그런 사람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요. 예. <laughs> 요즘엔 다 이렇게 나오나요? 자, 오랜만에 stabilizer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자! 라고 할 뻔했는데 지금 우체 스튜디오에 stabilizer가 있어가지고 우체 스튜디오의 기술력을 믿는 저는 그대로 요 스테빌로 바로 빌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tabilizer가 왔다리 갔다리가 잘 되는지 꼭 테스트를 해주세요. 이 stabilizer 뭔가 간섭이 있는 것 같아요. 뭐랄까, stabilizer가 이렇게 편하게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는데 약간 좀 이게 마찰력이 좀 심한 느낌이거든요. 다른 stabilizer 한번 껴봐야 될 것 같네요. 예, 지금은 펀키스에서 판매하는 FL CMMK stabilizer로 놨는데 요거는 이렇게 편하게 왔다리 갔다리가 됩니다. 예, 이 제품은 그렇게 안 되고요. 예, 잡았잖아요. 들어 올리는 게 약간 힘들어요. 근데 원래 stabilizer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편하게 왔다 갔다 돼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렇게 기판에다 끼울 때 바로 확인이 되거든요. 아니, 바로 낌새가 느껴지거든요. 요거는 되게 편하게 들어간 반면에 요거는 뭔가 잘 안 들어갔어요. 약간. 어쨌든 간에 요런 궁합도 있다는 거 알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런 stabilizer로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요거는 안 맞네요. 다른 데에는 훌륭하게 괜찮게 잘 맞는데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 stabilizer는 빼주고요. 자, FLCMMK 요 stabilizer로 다시 작업할게요. 자, 먼저 stabilizer 튜닝을 위해서 철심을 빼주고 stabilizer도 스템과 하우징을 분리해줍니다. 자, 이렇게 철심과 stabilizer 부품을 분해를 해주고요. 먼저 철심 수평 작업에 들어가 줍니다. 자, 철심의 수평이 맞지 않으면 이렇게 뜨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맞춰주는 겁니다. 철심을 잡고 이런 식으로 비틀어 가지고 수평 작업을 잡아줍니다. 스테빌 하우징은 트리보시스 3204로 윤활해 줍니다. 자, 이렇게 내부를 꼼꼼하게 윤활해 주세요. 스테빌 스템은 구멍이 하나 있는 데가 있고 구멍이 두 개 있는 데가 있는데요. 구멍이 두 개 있는 쪽 아랫부분이 철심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구멍 두 개예요. 요거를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요. 자, 철심 끝부분은 퍼마텍스로 윤활을 해줍니다. 윤활제 뚜껑을 열어주고요. 철심을 이렇게 푹 담근 다음에 살짝 빼서 이 철심에 묻은 윤활제를 가지고 이렇게 펴발라줍니다. 펴발라주고요. 자, 여기는 했고 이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펴발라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미리 준비해둔 stabilizer에다가 연결을 해줍니다. 똑 하고 끼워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아래 구멍에다가 끼워서, 자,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아래 구멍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톡 하고 결합을 해주세요. 자, 긴 거 하나가 완성되었고요. 65% 배열이니까 짧은 거 3개 더 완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철심 수평을 잡을 때 이렇게 잡았다는 방향을 네임펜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제가 네임펜 표시한 검은 점이 보이시죠? 검은 점으로 이렇게 네임펜으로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반대쪽에는 아무것도 안 적혀 있고요. 예, stabilizer를 이렇게 다 조립한 다음에는 상하 운동이 제대로 되는지 테스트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상하 운동이 제대로 돼야 돼요. 자, 이렇게 stabilizer 튜닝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요. 바로 이제 기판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Stabilizer 구멍은 큰 구멍이 있고 작은 구멍이 있어요. 큰 구멍에다가 요 걸쇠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뒤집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 나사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윙, 윙. 나사에는 이렇게 투명 플라스틱 와샤를 미리 껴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야지 작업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stabilizer 결합이 완료되었습니다. 기판에 stabilizer를 이렇게 결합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는 stabilizer 상하 운동이 제대로 되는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꼭 테스트를 해주세요. 위, 아래, 위, 아래 테스트를 꼭 진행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기판 위에 이렇게 스위치 패드를 올려주고요. 예, stabilizer를 먼저 장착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살짝 넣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 부분도 이렇게 조정해 주시고요. 스페이스바 쪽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살짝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위로 흡음재를 올려주고요. 이렇게 흡음재를 가지런히 올려주시고요. 다음엔 보강판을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스위치를 결합을 해주면 됩니다. 예, 스위치는 여기 적혀있는 HIEXA 코나 스위치고요. Tactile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를 방향에 맞게 잘 꽂아주세요.
요런 가장자리 끝부분 같은 경우는 올려서 이렇게 끼우면은 보강판이 이렇게 완전히 안 껴져 있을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이렇게 살짝 올려서 제대로 보강판과 스위치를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예, 한 번 더 올렸어요. 지금처럼 해줘야 완전하게 결합이 된 겁니다. 짜잔, 이렇게 스위치 결합을 전부 완료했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실리콘 삭스 방식으로 빌드를 해볼게요. 예, 기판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다가, 예, 여기 기판에 여기 튀어나온 부분에다가 이 부품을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전부 준비가 완료되었고요. 그대로 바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자석 결합 방식으로 이 커넥터가 여기에 착 달라붙을 거거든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자석의 힘으로 딱 결합되면서 여기서 빛이 바로 들어옵니다. 진짜 편하게 할 수가 있네요. 이거를 꺼주고 켜주고, 예, 거기다가 결합해주는 것도 진짜 편해요. 볼캐치 방식 진짜 최고인 것 같네요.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은 와, 빌드 완료. 여기다 키캡만 이렇게 딱 하고 끼워주면은 끝이죠. 예, 이렇게 키캡은 GMK 퓨처펑크를 끼웠고요. 짙은 보라색 하우징이랑 이 키캡이 굉장히 잘 어울리죠. 아주 멋스럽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2.4G 무선 리시버를 끼워가지고 타건 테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SB 끼우니까 바로 연결됐어요. 와, 일단 타건을 해봤는데 일단은 지금 요 스위치가 걸림이 굉장히 센 tactile입니다. 예, 구분감이 엄청나고요. 걸림이 엄청 강하네요. 뭔가 좀 이렇게 넘버 패드 같은 데 넣어서 쓰면 좋을 만한 굉장히 좀 매력 있는 스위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 지금 이렇게 가스켓 삭스로 빌드를 했을 때는 뭐 울림이 좀 약간 두툼한 울림이 느껴지는 그런 타건감이 나옵니다. 두툼한 울림. 근데 여기 알파열 쪽은 약간 두툼한데 요 끝부분 있잖아요. 지금 넘버 쪽, 예, 이쪽은 이 중간열보다는 살짝 상대적으로는, 살짝은 아니고 구별이 좀 돼요. 살짝 두툼함이 빠집니다. 예, 약간 keyboard 자체가 그 막 전체적으로 이렇게 울리는 듯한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그 통울림이 아니라 이거는 그 tactile 스위치가 걸림이 너무 세서 그런가요? <laughs> 책상이 울리는 느낌. 이게 지금 이 코르크 패드를 깔아놔 가지고 잘 안 울림에도 불구하고, 예, 확실히 울려지는 느낌이고요. 키감은 되게 재밌네요. 예. 근데 이거 좀 예쁘지 않나요? 아, 뭔가 이 keyboard 자체는 저는 되게 마음에 드네요. 예, 결합 방식 다르게 해서 이제 또 타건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결합 방식을 바꿀 때 그냥 이렇게 열어가지고 바로 바꿀 수 있는 게 <laughs> 너무 좋습니다, 이거 정말. 그 다음에 daughterboard도 그냥 이렇게 빼버리면 되니까 진짜 최고예요, 이건. 자, 이제는 가스켓 덤벨을 여기 폼 보강판 여기 살짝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런 덤벨 가스켓 방식으로 제가 빌드를 해보겠습니다. 잘 보시면은 하부 쪽이 좀 더 두껍습니다. 이게 완전히 같은 게 아니라 아래쪽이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강판에 덤벨 가스켓, 덤벨 실리콘 가스켓 부품을 장착을 했고요. 자, 다시 조립을 해줍니다. 어떤 느낌이 나올까요? 예, 방금은 보강판에다가 덤벨 가스켓 방식으로 빌드를 해봤는데요. 가스켓 삭스보다는 좀 더 타건할 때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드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렇게 뭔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tactile 스위치로 빌드를 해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큰 차이는 없었는데 조금 더 타건할 때의 느낌이 살짝 좀 더 가벼워졌다는 느낌 정도가 지금 제 생각입니다. 자, 마지막 top mount 들어가 볼게요. Top mount 결합 방식은요, 이 상판에다가 보강판을 고정을 시켜주면 되는 겁니다. 예, top mount 방식은 꼭 이런 식으로 나사가 여기 들어가고 그 위에 요 고무 있잖아요. 검은색 고무 보이시죠? 요 검은색 고무가 꼭 여기 상판 쪽으로 가져야 됩니다. 이렇게 조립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부 다 지금 top mount build할 준비가 완료됐다면요, 여기다가 이렇게 엎어서 넣어주시고요. 상판을 들어준 다음 이제 여기는 나사들을 전부 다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여주세요.
자, 이렇게 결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대로 바로 이렇게 올려줘서 결합을 시켜주고요. 타건 테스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마운트를 변경해서 쳐봤을 때, 예, 지금 top mount로 쳤잖아요. 일단 top mount로 쳤을 때 느낌이 가장 제일 가벼운 느낌이었고요. 근데 그게 엄청 큰 차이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타건할 때 울림이라던가 소리, 그리고 소리가 약간 조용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요 tactile 스위치, 요 HIEXA 코나 스위치와 함께 빌드를 해봤을 때는 top mount build가 제일 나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스켓 삭스로 했을 때 제일 조금 답답하고 무거운 느낌이 났었고요. top mount가 제일 가벼운 느낌이 났었는데 그게 엄청 심한 정도는 아니었어요. 막 이렇게 극명하게 다 갈리는 느낌은 아니었고, 어떻게 말하면은 세 개 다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네, 좀 요런 생각이 들기도 했었습니다. 예, 그리고 문자열과 넘버열을 칠 때 이렇게 가벼운 느낌이 드는 거는, 아니 가벼운 소리가 나는 거는 전체적으로 다 똑같았던 것 같았어요. 예, 그런데 지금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오랜만에 keyboard 빌드를 하면서 이렇게 만져봤을 때 요 HIEXA 브랜드가 그 처음 나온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완성도가 좀 있는 편이에요. 이거 진짜 예전에 다른 브랜드들 처음 시작했을 때랑 비교해 보면은 정말 그 커스텀 키보드잖아요. 이거는 그 우리가 직접 stabilizer도 잡아야 되는 그런 커스텀 키보드인데 최신 기술들이 이게 다 들어가 있고, 야, 이 top mount로 빌드했을 때는 이거 빼기가 힘드네요. 이거 top mount로 빌드했을 때는 이 볼 캐치를 빼기가 어렵다는 거, 예. <laughs> 요거를 제가 지금 알게 됐고요. 예, 뭐 keyboard 자체의 품질이라던가 이런 빌드를 할 때 애로사항 같은 게 전혀 없었고 비아 key mapping도 되고, 여기 거는 좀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잘 만들었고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정말 저는 마음에 드네요, 이건. 야, 근데 이거 볼 캐치 이거 다시 분해 어떻게 하지? 지금 뭐 딱 마음에 들긴 하는데 <laughs> 말이죠. 이렇게 뽑을 수 있네요. <laughs> 예. 예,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HIEXaV 키보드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